안녕하세요, 에이스트럭입니다.
중고 화물차, 특장차 영업용 번호판까지 최고가 매입, 최저가 매매를 실천하고 있는 에이스트럭입니다.
안녕하십니까, 대표님.
안녕하세요, 에이스트럭 김정태입니다.
이건 또 조그맣네요.
또 조그마한 거 갖고 왔죠. 제가 장비 운반용 시리즈별로 다 보여드린다 그랬는데 이 차량은 이마이티 이 점 오 톤 슈퍼캡 모델이고 이천팔 년 이월식의 주행거리 사십만 칠천 킬로미터짜리입니다. 백오십 마력이니까 저감장치 장착될 필요 없고요. 기존에 쓰셨던 분이 고소작업대를 운반하셨던 분이에요. 그래서 이 차량은 가성비를 따지시는데 내가 고소작업대나 소형 지게차를 운반하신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드립니다. 외관 상태부터 한번 보시죠.
야, 네.
이거는 따로 도색을 안 했어요.
네.
예전에 제가 팔았던 상태 그대로입니다. 그때 제가 도색을 해서 드렸기 때문에 가성비용으로 찾으신다면 한번 살펴봐 주시죠.
아, 네.
천만 원대입니다. 자, 도색 상태는 양호해요.
네.
하지만 요런 잔 부분들, 아, 요걸 잡을 수가 없더라고.
아,
조금 아쉬워. 근데 타이어 트레드는 아직 넉넉하게 남아있고요.
네.
하부 상태 한번 보여주시죠. 연식 대비 양호한 수준입니다. 요 정도면 교체하실 부분들은 딱히 없으실 것 같고, 적재함 날개 이것도 제가 갈아서 드렸어요, 그때 당시에.
네. 네.
그래서 굳이 적재함 날개 갈 필요가 없다. 뒷타이어 트레드 한번 보여주시죠. 아직 한 육십 퍼센트? 칠십 퍼센트? 근데 반대편은 거의 구십 퍼센트 남아있어요.
반대편이요?
반대편은 새 겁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쪽 부분에 보시면 유선 리모컨하고 무선 리모컨이 있는데, 이 유선 리모컨 갖다 작업을 하시게 될 거고요.
네.
무선 리모컨은 뭐냐? 이쪽 부분에 보시면 이거 뭐죠?
고리 아니에요?
윈치예요, 윈치 고리.
아, 민치고리.
윈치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윈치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게끔 세팅이 되어 있고, 솔직히 이건 차값보다 장비값이 더 비싸요.
네.
<laughs> 그리고 뒤에 적재함 상판 보시면 자동 발판 자체가 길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경사도가 되게 완만해. 그래서 지게차 운반이나 고소작업대 운반용으로 제작이 된 차량입니다.
어.
조금 이따가 시연해봐 드리도록 할게요.
네.
뒷타이어 트레드 상태 한번 보여주시고요. 바닥 철판 되어 있는 거 보여주시고, 하부 갈빗대 상태 한번 보여주시죠. 끝부분에는 갈빗대가 이런 식으로 길다랗게 보강이 되어 있습니다. 올라타셨을 때 뭐 하중으로 인한 휘어짐이 없게끔. 차량 내부 한번 보여주시죠.
네.
시트 작업은 맞춰놨습니다. 자, 차량 내부 상태는 제가 시트까지 씌워놨어요. 그래서 크게 뭐 지저분한 부분들은 보이진 않는데, 계기판 한번 보여주시죠. 주행거리 사십만 칠천이백팔십오 킬로미터 실주행거리, 경고등 뜨는 거 없고요. 기름이 살짝 모자랍니다. 이 기름 넣어드리도록 할게요.
네.
집에서 장비 시연 한번 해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전원 스위치가 달려있어요. 배터리 방전이 되는 걸 막기 위해서. 요게 이제 자동 발판, 요게 윈치입니다. 잠금고리 풀어주시고, 버튼은 네 개밖에 없으니까 그냥 해보시면 아십니다.
자, 장비를 피게 되면 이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.
네.
장비는 이천이십 년식이에요. 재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폭 사이즈가 일 미터 팔십팔입니다. 일 미터 팔십팔. 자, 상판 길이가 일반 오 톤짜리보다 더 길어요. 삼 미터 육십입니다.
어.
그리고 이쪽 부분에 보시면 포인트가 있어요.
네.
경사도가?
완만하다.
경사도가 되게 완만해, 여기가. 그래서 지게차 쓰시는 분들한테 딱입니다.
네. 어.
적재함 길이 한번 재볼게요.
네.
적재함 길이가 여기까지가 삼 미터 십삼 센티미터, 그리고 여기가 사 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.
네. 네.
그죠? 폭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. 폭 사이즈가 일 미터 구십오입니다. 뭐 소형 장비들 운반하시기에 부족하지 않으실 것 같은데요. 자, 무선 리모컨으로도 사-, 작업이 가능하시고, 여기 보시면 당김 풀림 버튼이 있습니다. 있죠?
네.
자동 발판도 요거 갖다가 작동시키실 수가 있어요.
네.
그래서 윈치가 필요하신 경우에는 윈치 갖다 끌어올리실 수 있, 있도록 세팅되어 있고요.
네.
이 점 오 톤 자동사다리차 고소작업대 지게차 운반용 찾으신다면 언제든지 문의해 주십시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Call me a god. Call me a god.